만남부터 시작이 됩니다. 만남, 심지어는 어느 만남 어디부터 시작이 되냐면 태어나는 것부터 시작이 되기도 해요. 그래서 나는 어느 집안에 어떻게 태어나서 부모님에게 어떻게 키워지다가 누구를 만나게 되었다. 그 만남 다음에 뭐냐면 행복하게 함께 지내는 것까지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출생, 만남, 행복한 나날 이렇게 돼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 앞뒤 부분에 출생과 그 다음에 행복한 생활, 행복한 함께했던 시절 이렇게 들어간다는 얘기야. 자, 그렇게 보면 이 부분 당연히 뭐가 돼요? 과거의 이야기가 되죠. 그리고 행복한 시절의 이야기가 될 것은 당연하겠습니다. 이런 것들은 주로 서사 부분을 장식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자, 두 번째 똑같이 서사 부분에 뭐가 나오게 되냐면 이별에 대한 얘기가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행복하게 지냈는데 님과 나는 이별했다 라는 얘기가 이 부분에 들어오게 되는데요. 근데 여러분들에게 전에도 얘기를 했었습니다만 이 이별의 상황에서 반드시 주의해야 될 것들이 몇 가지가 있다 그랬어요. 예를 들면 시기 중요하다 그랬어요. 시기. 자, 시기란 건 뭐냐면 현재 이별했느냐, 과거에 이별했느냐, 미래에 이별할 것이냐라는 건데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현재 이별이라는 것은 가시리 같은 경우 여러분들 기억날 거예요. 가시리 같은 경우에는 갈 거냐, 진짜 갈 거냐, 날 버리고 갈 거냐, 난 어떻게 살라 하고 이거 나온단 말이야. 그건 지금 이별하고 있는 상황 현재죠. 그렇지. 지금 우리가 배우고 있는 사미인곡 같은 경우에는 과거의 이별입니다. 이미 이별은 오래전의 일이고 그 이별하고 나서 한스러운 삶을 살고 있는 상황이에요. 무슨 말인지 이해하지요? 미래 이별 같은 경우에는 진달래꽃에 나온다고 그랬습니다. 요 시기가 답지에 나옵니다. 답지에. 알겠어요? 가나다 이별의 시가들이 있는데 에이, 가나다의 공통점을 알맞은 거 해놓고 이별의 상황에서도 어쩌고저쩌고 저쩌고 하면 지금 마치 이별하고 있는 것처럼 설명하고 있는데 가나다 중에 나는 과거 이별한 거다. 그럼 틀린 얘기가 되는 거죠. 그런 거 여러분들이 체크하실 필요가 있고요. 두 번째로 시기 다음에 원인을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됩니다. 원인. 자, 이별의 원인이 제시되어 있느냐 제시되어 있지 않느냐 요거 반드시 체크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 자, 알겠죠? 그 다음에 원망도 체크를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원망을 하느냐 원망을 하지 않느냐 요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건 뭐예요? 적극이냐 소극이냐. 이거는 따로 말씀을 안 드려도 여러분들이 너무 많이 강조했기 때문에 뻔히 알고 있는 요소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언제 이별했느냐, 원인은 제시되어 있느냐, 원인은 무엇이냐, 그 다음에 원망을 하느냐 안 하느냐, 원망을 한다면 대상은 누구냐, 그 다음에 그런 이별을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느냐 하지 않느냐, 적극이냐 소극이냐, 요것들이 중요한 부분들이 될 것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별 부분도 마찬가지 서사 부분이 되겠어요. 이별이 핵심인데 왜 본사로 안 넣고 서사로 넣었죠? 그건 잠깐만 기다려보시면 말씀을 드릴 거고요. 자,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과거의 사건이고 이별의 원인의 여부를 확인하는 것이 여기선 중요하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뭐가 나옵니까? 그리움.
자, 뭐예요? 당연히 이별했기 때문에 그 결과 그리워하게 돼 있어요. 그렇지. 그런데 현실 속에서 그리워하다가 꿈으로 갔다가 마지막 어디로 갑니까? 영혼으로 간다 그랬어요. 이게 무슨 얘기예요? 현실 속에서 만나기 위해서 애를 쓴다. 현실 속에서 그리워한다. 그러나 만날 수 없다. 그럼 뭐야? 현실에서 만날 수 없으니까 꿈에라도 만났으면 좋겠다. 내가 간절히 바라는 어떤 것이 있으면 그것이 꿈에 나오기도 하고, 또 반대로 뭐예요? 너무 싫은 게 있으면 꿈에 나오기도 하죠. 예를 들어서 내일 시험인데 공부 하나도 안 하고 잠을 잤어. 근데 꿈을 꾼 거야. 지각한 거야, 꿈에서. 그 딱 깨보니 새벽 5시더라. 아유, 조금만 더 자고 공부해야지. 그런데 일어나 보니 지각이더라. 이렇게 되는 거죠. 오, 꿈이 맞았어. 맞긴 개뿔이 맞아. 지가 게을러서 꿈이 맞은 거지. 그렇죠? 자, 그런 경우도 있고, 간절히 바라는 거, 아, 나는 어느 대학에 가고 싶어. 그 대학의 캠퍼스에 가고 싶어. 열심히 공부를 해야지. 그런데 자는데, 아, 그 캠퍼스에서 내가 봄날에 잔디밭에서 짜장면 시켜 먹는 장면이 딱 나온다. 아, 너무 행복해. 깨보니까 아니더라. 빨리 열심히 공부해야지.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래서 꿈이라는 건 결국 뭐가 되냐면 그 간절한 그리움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움을 부각시키는 그런 요소이기도 한데요. 결국 현실에서 만날 수 없으니까 꿈에서 만나게 된 것이다. 그렇죠. 간절한 그리움의 강조라고 보시면 되겠고, 뒤에서 또 얘기를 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꿈에서도 만날 수 없게 돼요. 꼭 장애 요소가 여기 있게 됩니다. 에이, 그러니까 좋은 대학에 가는 꿈을 꿔 도서관에서 침 흘리면서 자면서 좋은 대학에 가는 꿈을 꾸고 있는데 친구가 야, 컵라면 먹자 그러고 딱 깨우는 거야. 아이 새끼 진짜 좋은 꿈 꾸고 있는데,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죠. 장애 요소가 있게 돼 있어요. 자, 그 다음 현실에서 꿈으로, 그 다음에 마지막 뭐로 간다 그랬어요? 영혼으로 간다 그랬죠. 이 영혼이라는 것은 죽음을 의미하죠. 그렇죠? 죽어서라도 만나고 싶다로 넘어간다는 거예요. 그러면 현실, 꿈, 죽음 이렇게 넘어가는 3단의 구조가 일반적으로 이별의 가사에서 많이 지켜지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요 시간에 기억을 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그러면 그리움, 요게 왜 본사에 들어가는지 알겠죠? 결국은 시적 화자가 얘기하고자 하는 바 핵심 키포인트는 뭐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이별한 후에 님에 대한 그리움이 가장 핵심적인 얘기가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이 본사로 들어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본사 부분에 그런 얘기가 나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결사 부분에서 일반적으로 방금 얘기했던 것처럼 영혼의 만남, 죽어서의 만남이 나타나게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근데 이 죽어서의 만남 부분에서는 결국은 영혼을 통한 사랑의 승화라 그랬죠. 현실 속에 이룰 수 없는 사랑을, 현실 속에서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을 저승에 가서 영혼으로서 승화시키고 있는 모습을 보여준다, 이런 얘기죠. 자, 그럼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처음에 태어나서 만나서 행복한 때까지 서사 부분, 또 서사 부분에서 이별하는 부분, 원인이 무엇인지 들어가야 된다 그랬죠. 그 다음에 이별하고 나서 너무나 그리워하면서 보내는 시간들, 나날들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리고 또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렇게 그리움의 시간들에는 여기 뭐라 그랬어요? 전개 방식을 반드시 체크하셔야 된다 그랬습니다. 전개 방식은 뭐라 그랬어? 에이, 어떻게 어떤 전개 방식들이 있어요?
그죠? 예를 들면 시간의 경과에 따른, 그렇죠? 혹은 공간, 그지? 아니, 무슨 말인지 알겠죠? 공간 이동에 따른 것, 내면에서 외면으로의 변화, 반대로 외면에서 내면으로의 변화 등등, 그렇죠? 등등의 전개 방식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전에 선생님하고 같이 공부했던 좀 됐겠죠? 그렇죠? 몇 번 더 강의 전에 공부했었던 면앙정가 같은 경우는 어때요? 그렇죠? 시상의 전개를 시선의 이동하고 그 다음에 계절의 변화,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사용하고 있는 작품을 여러분들이 본 적이 있었을 겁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시상의 전개 방식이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는지 체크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에 영혼으로의 만남으로 끝나게 된다. 자, 그래서 이런 관계를 여러분들이 이별의 시가의 작품에서 확인을 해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본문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최대한 쉽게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자, 서사 1부분입니다. 사미인곡 사랑해요 님이시여 보고 싶어요 이런 노래라 그랬죠. 이 몸 삼기실제 님을 좇아 삼기시, 이 몸이 생겨날 때, 이 몸은 누군지 알죠? 화자 자신입니다. 화자 자신이고, 자, 다시 한번, 이 몸은 누구? 화자 자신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삼기실제, 삼기다라는 건 생기다라는 얘기죠. 생기다. 에? 생길 때. 그렇지. 근데 여기선 태어나다 됐죠. 출생, 태어나다 라는 의미로 여기선 사용하는 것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내가 태어날 때 님을 쫓아 태어났으니, 이런 얘기입니다. 오, 조물주가 날 만들 때 님과 함께 한 세트로 만들었다는 얘기예요. 예를 들어서 내가 볼펜을 사러 갔는데 볼펜이 너무 마음에 들어있는데, 마음에 드는 게 있는데 그 케이스에 이렇게 딱 들어있는 거예요. 응? 상자에 이렇게 들어있는데 옆에 만년필하고 같이 있는 거야. 근데 요즘 누가 만년필을 써? 그러니까 아, 아주머니, 아저씨, 누나, 언니, 요거 만년필 말고요, 볼펜만 파시면 안 돼요? 안 됩니다. 얘는요, 공장에서 나올 때 세트로 나왔기 때문에요, 따로 팔지는 않아요. 필요하시면 두 개 다 사셔야 돼요. 절대로 따로 팔지 않아요. 세트예요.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야. 그것과 똑같은 얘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날 때는 어떻게 태어났다는 거야? 님과 한 세트로 태어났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만나야 하며 반드시 사랑해야 하는 그런 관계이다. 이런 얘기죠. 누가 그렇게 만든 거야? 조물주가. 운명이 그렇게 만들어준 거겠죠. 한생연분이며 한생 한평생의 연분 인연이며 하늘 모를 일이런가 하늘이 모를 일이겠더냐. 오, 하늘이 당연히 안다. 그렇다면 이 얘기는 결국 무슨 얘기가 되는 거야? 이 몸이 생겨날 때는 님과 하나의 세트요. 한평생의 연분이며 하늘이 모르겠느냐. 한마디로 하면 뭐야? 그렇죠. 천생연분. 천생연분이에요. 이 얘기를 길게 했을 뿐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천생연분이에요, 우리는. 자, 그 다음에 나 하나 젊어 있고 나는 젊어 있고요. 님 하나 날 계시니 님이 날 사랑하시니 이 마음 이 사랑 견줄 데 뇌 없다. 과거란 거 알 수 있죠. 내가 젊은 시절 님께서는 나를 사랑해 주셨고 나도 님을 사랑했으니 이 마음과 이 사랑을 어디다가 견주다 비교할 때가 있겠습니까? 전혀, 전혀죠. 이거 전혀 없습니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자, 조금 쉽게 한번 해볼까요? 뭐 지금도 쉽지만, 자, 제가 태어날 때는 님과 하나의 세트로 태어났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한평생의 인연을 타고났으며 하늘이 다 아는 그런 천생의 연분이었습니다.
내가 젊었던 시절 님께서 나를 사랑하셨으니 그 사랑과 그 마음을 비교할 데 없을 정도로 우리의 사랑은 정말 아름다운 강한 사랑이었어요. 오오. 그렇다면 행복했던 지난날이네. 그러지? 자, 임과 나는 천생연분이며 사랑했었다. 결국 뭐야? 사랑했었다는 행복한 과거, 행복한 나날을 보냈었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이해됐죠? 서사 1부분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서사 2부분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평생에 원하여되 평생에 원하는 것은 원하기를 한데 내자였더니 함께 살아가고자 하였는데 늙어야 무사일로 늙어서 이거 웬일로 외워두고 그리난 거 왜 따로 두고 그리워하느냐. 자, 됐죠? 평생에 원하기를. 자, 내자. 내자 같은 경우에는 녀다가 기본형이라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얘기를 했었죠. 가다 혹은 살아가다로 해석을 할 수 있고 경우에 따라서 다르게 해석할 수 있다 그랬는데 여기서 뭐예요? 살아가다로 해석하는 것이 좋겠죠. 그렇죠? 한평생에 내가 한평생 원하는 것이 있다면 함께 살아가고자 하였는데 늙어서 웬일로 이유를 모르겠다는 얘기죠. 무슨 일인지 모르겠죠. 외오, 외오, 외오는 뭐예요? 왜 따로, 따로, 따로 떨어져서 따로 떨어져서 그리워하면서 지내게 되었느냐 이런 얘기죠. 엊그제 님을 모시고서 광한전에 올랐더니 광한전에 올랐는데 그더대 어찌하여 하계에 내려오니. 자, 여기 보시면 광한전이라는 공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고전서사문학이든 시가문학이든 공간에 대한 문제, 물론 고전만 나오는 것은 아니고요. 현대문학에도 마찬가지죠. 공간의 의미가 굉장히 중요하죠. 광한전이라고 하면 뭐예요? 원래는 하늘에 있는 옥황상제가 있는 곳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여기 보면 님을 모시고 있었다 그랬죠. 그렇죠. 그러면 임과 함께하는 공간이다라는 첫 번째 의미를 우리가 끌어낼 수가 있습니다. 님과 함께하는 공간. 그렇죠. 그 다음 뭐야? 내가 그곳에서 떨어져 나오게 되면 임 혼자 있으니까 임의 공간이죠. 임이 주도적, 임의 집이야. 무슨 말인지 이해하지요. 그렇죠. 근데 여기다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광한전이라는 공간에서 이 시적 화자가 떨어져 나왔으니까 이별을 했으니까 슬픔의 공간이라고 하면 안 될까요? 근데 조금만 생각해보면 잘못된 설명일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그 덧에 이 지상세계에 내려왔는데 그 내려올 때까지 몰랐잖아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잠깐 사이에 그냥 떨어져 내려왔지. 그럼 광한전에서 슬픔을 느끼지 못했다. 그러니까 절절한 가슴 아픈 슬픈 이별의 장면이 나타나진 않았을 것이다라는 얘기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광한전을 이별의 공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만 이별의 그런 비극적인 장소로서 형상화되고 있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주의를 해주시면 되고요. 어쨌거나 님과 함께했던 공간, 임의 공간이다라는 것만 여러분들이 잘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광한전에 올랐더니 그더대 어찌 하계에 내려오니. 자, 이런 부분이 바로 적강의 부분이 되겠죠. 자, 하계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지상세계잖아요. 지상세계. 그렇지. 적강 많이 들어본 얘기죠. 자, 지상세계입니다. 하계에 내려왔다는 얘기는 여기 광한전이 여기라는 거야. 그렇지. 상계. 옥황상제가 있으니까 당연히 상계죠. 하늘나라에서 지상세계로 내려왔다. 그러니까 지상세계로 내려온 거 적강 모티프라고도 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이죠.
올 적에 빗은 머리, 올 적에 빗어놓은 머리, 흐트러진 뒤 3년 일세, 헝클어진 지가 3년이다. 연지분 있네만은 연지 곤지 바르는 분 콤팩트 파우더 있지만은 누굴 위하여 고의할 거. 그러니까 뭐야? 3년이 지났는데 3년 동안 머리 안 감아봐. 어우, 떡지고 막 이생기고 막 그냥 지저분할 거 아니에요. 완전히 이거 아니야. 돈 사람처럼 정신이 이상 자처럼 보일 텐데 그렇게 연지분 화장도 안 하고 머리 떡진 상태로 돌아다니고 있는 이유는 뭐다? 아, 그렇죠. 님과 이별했기 때문에 머리에다가 떡을 얹고 다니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마음에 맺힌 시름 첫 회비 쌓여 시니, 마음에 맺혀있는 시름은 아주 첩첩산중처럼 첩첩 차곡차곡 쌓여 있으니 진난이 한숨이요 디난이 눈물이라. 짓는 것이 한숨이고 떨어지는 것이 눈물이라. 인생은 유한한데 인생은 한계가 있는데 시람도 그지없다. 그 시름은 끝이 없는 것 같구나. 이런 얘기입니다. 자, 여기도 간단하게 현대어로 정리를 한번 해드릴게요. 자, 평생 내가 바라는 바가 있었다면 그것은 당신과 함께 살아가는 것이었었는데 늙은 나이에 어쩌다가 이렇게 외따로 두고 서로 그리워하는 상황이 되었을까요? 엊그제 님을, 물론 서로는 아닐 수도 있어요. 님은 날 그리워하지 않을 수도 있죠. 그냥 선생님이 조금 각색한 거야. 자, 엊그제 님을 모시고 광한전에, 당신을 모시고 광한전에 올라갔었는데요. 그 사이에 어떤 일인지 모르겠지만 갑자기 제가 하계 지상세계로 내려오게 되었습니다. 그때 빗었던 머리 지금 3년이 지났는데도 빗지 않고 머리에 떡을 얹고 다녀요. 그리고 화장품 있습니다만 누구한테 예쁘게 보이려고 화장을 하겠어요. 아주 가관으로 지저분하게 미친 거시기처럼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마음에 맺혀있는 시름은요, 차곡차곡 쌓여서 이제는 나를 짓누르는 많은 시름이 있지만요. 있어서요. 눈물을 짓고 한숨을 지으면서 그렇게 살아갑니다. 인생은 한계가 있을 텐데요. 이 시름은요, 당신에 대한 그리움은요, 한은요, 그리움은요, 끝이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만큼 난 당신을 사랑해요. 그리워해요. 이런 얘기겠죠. 자, 임과 이별에서 시름겨운 나날을 보냈어요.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예요? 서사 이제 두 번째에 첫 번째는 뭐라고 했습니까? 만남에 대한 얘기고 여기 이별에 대한 얘기가 나온 것은 틀림이 없어요. 근데 이별에 뭐가 없다? 그렇죠. 원인이 제시되어 있지 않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 주셔야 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서사 세 번째. 무심한 세월은 모르는 듯 하는구나. 자, 무슨 얘기예요? 무심한 세월, 그렇죠? 나한테 관심을 주지 않는, 그렇지. 나의 삶과 별개. 내가 아무리 슬퍼도 세월은 무심하죠. 그렇지. 내가 슬프다고 내가 공부를 못했다고 세월이 멈춰서 날 기다려주지 않아. 그래서 무심한 세월. 물 흐르듯, 물 흐르는 듯 하는구나. 염량이 때라라. 염량 한자 보세요. 염. 아, 쉽죠. 불화자가 두 개 얹어져 있어. 불 위에 불이야. 엄청 뜨거워. 더위가 되겠죠. 그렇지. 이거 뭐야? 아, 얼음빙, 얼음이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얼음빙 여기 있으니까 이건 뭐야? 겨울 추위죠.
자, 그렇다면 더위와 추위가 어떻게 됐다 그랬어요? 때를 알아 가는 듯 고쳐오니. 그랬으니까 염량을 다른 말로 하면 뭐예요? 계절이죠. 계절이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어김없이 찾아와 변화하니, 이런 뜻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무심한 세월이 물 흐르듯 하는 것이나, 무심한 세월이 물 흐르듯 한다는 이야기나, 염량이 때를 알아 가는 듯 다시 온다라는 말이나, 계절이 그 때를 알아서 그때그때 변한다는 말이나 두 개가 뭐예요? 같은 말이다. 그렇죠? 같은 의미죠. 자, 어떤 같은 의미야? 시간이 마구 흐른다라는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듣거니 보거니 느낄 일도 하다 시작 그랬어요. 자, 그렇다면 뭐예요? 이 전반부에 있는 두 개의 문장을 그대로 받아주는 거죠. 뒷부분에서. 듣거니 보거니 일도 많다, 느낄 일도 하도 많기도 많다는 얘기는 결과적으로 다 자연스럽게 연결해 보면 이런 얘기가 되는 겁니다. 계절의 흐름에 따라 시간의 변화에 따라 느끼고 보고 듣는 것들이 나에겐 많아요. 그러니까 뭐야? 계절이나 혹은 시간에 따른 무엇에 대해서 정서를 이야기할 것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예측하게 해줍니다. 다음 부분에서. 그러니까 본사가 나올 것이고 계절과 관련된, 그러니까 시상의 전개 방식이 시간의 흐름이 될 것이다라는 걸 우리가 미리 예측할 수 있죠. 자, 그래서 서사 3부분 다시 한번 얘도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면요. 자, 내 삶과 내 삶에 아랑곳하지 않는 세월은 물 흐르듯 빠르게 지나가는데, 또 여름, 겨울, 가을, 봄 계절은 때를 알아 갔다가 바로 다시 돌아오는데, 제때에 계절은 변화하는데 그 계절에 따라 그 시간에 따라 들을 것, 볼 것, 느낄 것이 많구나. 님 생각이 더욱더 크군요. 이런 얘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래서 서사 세 번째 부분 정리해볼까요? 자, 무심하게 흐르는 세월에 보고 느낄 것이 많더라 그랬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다 알겠죠?